잠깐만, 잠깐만. 잡아야 되는데, 이거. 아, 왜, 아니, 잡아야 돼, 이거 잡아야 돼. 잡아야 된다고, 씨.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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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됐습니다. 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어딨어, 어딨어. 아, 나 심장 떨어진다고. 아. 안 그래도 지금 공포게임 배틀그라운드. 아! 아! 잠깐만. 뭐야? 뭐야?
뭐하세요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아니,
아니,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, 그 왔던 길로 오면 되는데 왜 굳이 거기 왜 가요?
제가 잠시 트롤 짓을 했네, 트롤 짓을.
갑시다, 갑시다. 일단.
아, 근데 이거는 어차피 쟤는 어차피 얘네, 쟤 어차피 여기까지 와야 되죠, 어차피.
네, 어차피 제 와야 돼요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내가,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예.
여기 이렉 가방 있어요.
네, 이력 가방 저도 있습니다.
네.
아, 설사가 여기 털렸네. 오, 일단 이거 장착하고 있어야겠다. 일단 뭐 폼으로 잡고 있어야겠다, 일단. M16. 자, M16. 이거 장식입니다, 장식. 저거 뭐야, 저거. 어? 잠깐, 30발 있었네? 아, 나 탄창 있었구나, 내가. 아. 자, 픽업 트럭. 오, 픽업 트럭. 감사합니다. 15방향 쪽에 저 집이요?
네.
네, 일단 가볼게요. 오, 소리! 발소리.
맞네, 2층이.
한 명 더 있다!
잘하셨어요.
아!
아, 왜?
아! 나 장전, 씨!
아, 왜 안 돼요? 아, 왜 돼요?
아, 나, 씨. 아, 씨.
아,
아, 나 장전, 씨. 이거 왜 안 내려가냐, 이거 왜?
네?
이거 왜 못 내려가지, 이거? 야, 잠깐, 왜 나는 안 되지?
저는 되는데? <laughs> 되는데? <laughs> 되는데요?
저는 안 되는데, 지금? 왜 나 안 되지?
아, 예.
창문이 차별아니야, 지금?
여기요.
어, 씨!
헤드샷, 헤드샷, 헤드샷.
예? 살려주세요. 아, 한 명 더 있죠, 지금?
예.
감사합니다. 쏜다, 씨. 니마 안 맞게 조심하세요.
예.
아, 나 맞는다, 씨.
아, 와.
아이씨.
와.
아.
와, 이게 맞아?
뭐지?
와, 이게 맞아?
이게 맞아? 핵 아닌가?
와. 아니에요.
아니에요? 아이씨.
에서 올라가면 돼요. 네, 거기 동상 제로.
나도 올라간다. 온다, 온다.
아, 진짜.
어디야?
앞에, 앞에, 앞에.
아이씨!
안 걸려요.
어, 저, 어, 저, 아파!
안 걸려요.
야! 야, 운전 어떻게 하냐, 너? 아, 나 졸라 아프네.
들어가자마자 재떨이가 바로 앞에 있고 그 재떨이
네.
형, 버스 타자.
앞에, 재떨이 안에 네, 그
네. 지금 저희는 지금 자동차가 지금 대떨이 됐어요, 지금.
아이고.
아이고, 누가 피다가 꽂아버렸네.
미친놈들.
야, 클립, 야, 야, 아! 야, 뭐야!
야, 미친 새끼.
뭐야? <laughs> 예! 도전과제 달성, 비폭력 평화주의. 아,
야, 아니, 파밍.
이게 뭐지? 잠깐만, 아씨.
아, 좀 조용히 해봐.
아, 안 돼! 아, 안 돼! 아, 씨! 아, 짜증나.
기장 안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.
아니야, 내가 자기장보다 느려.
그럼 우리도 피가 닿을 수 있다는 건데.
잠깐만. 야, 제로님 어딨어?
어, 뭐야 이거?
제로.
원래 자기장 아파.
야, 제로 어딨어? 제로 어딨어?
이제부터.
야, 제로 어딨어?
<laughs>
<laughs> 야!
야, 미친.
잘못했어, 안 했어? 잘못했어, 안 했어? 했어, 안 했어?
잘못했어.
잘못했어. 야, 라면이 이거 클립 단수, 이거. 야, 잘못했어, 안 했어? 야, 잘못했어, 안 했어? 야, 잘못했어, 안 했어?
잘못했어, 잘못했어, 잘못했어,
야, 잘못했어, 안 했어?
근데
잘못했어, 잘못했어.
다시는 그럴 거 안 할 거야. 어! <laughs> 뭐야? 뭐야, 방금 뭐지?
괜찮아, 자연스러웠어.
아.
갑시다.
가자, 가자. 근데 연습전에서 이거 열심히 안 했고, 쟤 뭐야, 쟤? <laughs> 야! 쟤 바보 아니야, 쟤? 야, 쟤 저거?
저 잠만, 클립 클립.
컷, 컷. 아, 나, 씨. 아, 나 이거 안 된다고. 근데 얘를 왜 이걸 지 맘대로 이걸 하냐? 뭐 하냐고, 씨! 얘 뭐 하냐?
아, 제발 1레바! 야!
야, 이거 트롤인가, 이거?